우리가 창세기 이십칠 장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삭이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다 본문이 설명하면서 그의 나이가 이제 많이 들었을 때 장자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는 마음을 그가 갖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가정에 여러 문제점들이 발견이 되죠. 그래서 가정이 상당히 혼란스럽구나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의 내용에 보면 이삭은 장자 에서를 사랑하고 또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서로 편애를 하게 되면서 가정이 원만한 가정이 되지 못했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말씀의 내용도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옛적에 하나님께서 이 자식을 주실 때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하시는 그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많이 흘러가면서 이러한 말씀들을 아마 잊고 살았을 것이다. 아마 리브가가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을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삭이 나이 들어서 장자의 축복을 하기 위해서 어느 날 에서를 부릅니다. 에서를 불러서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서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을 먹고 너를 축복하겠다. 이렇게 말을 건네줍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누가 들었냐면 그의 아내 리브가가 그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서는 리브가는 급한 마음으로 야곱을 불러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변장하고 이렇게 할 테니 네가 아버지 축복을 받아라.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당시 야곱은 어떤 상황이었느냐. 일 절 앞부분에 보니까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했다. 나이가 들어서 시력이 상당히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었음을 보여주죠. 근데 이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면 단순히 육신적으로 당연히 시력이 저하된 게 맞는데 이런 표현들을 보게 되면 영적으로도 많이 둔감해져 버려 있는 그런 이삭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그 자식을 낳을 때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던 내용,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아마도 잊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리브가는 이러한 일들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야곱을 에서를, 에서로 속여가지고 이 장자의 복을 야곱에게 받기 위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생각에는 말을 해도 될 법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당신께서 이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이런저런 이야기를 통해서 뭔가 그런 문제를 풀어갈 수도 있는데, 리브가가 자기 남편을 속이고 아들 에서를 속이고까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걸 보게 되면 원만한 가정은 아니었구나. 편애로 인해서 가정의 여러 질서나 여러 부분들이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말을 듣기 들었더니 야곱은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죠. 이렇게 속인다 한들 형 에서와 제가 많이 다른데 이러다가 만약에 이거 발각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해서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두렵습니다 라고 답을 건네죠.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삼 절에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릴 것이니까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리브가와 야곱이 남편 이삭을 속이면서 이런 일을 하나하나 시작합니다. 에서는 아버지의 명령을 받아서 아버지가 좋아하는 그런 사냥감을 얻기 위해서 들에 나가서 사냥하러 나간 사이에 이 리브가와 야곱은 그 이삭을 속여서 음식을 만들고 또 에서처럼 변장을 하고 하면서 이삭을 찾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이 보니까 이삭이 계속 물어요. 네가 정말 내 아들 에서가 맞냐? 여러 차례나 확인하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이삭이 볼 때도 분명히 에서라고 하는 확신이 들었다면 그냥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을 텐데, 소리는 들어보니까 분명히 에서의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손을 만져보고 하면 꼭 에서같이 털이 나 있는 것들을 또 보게 되고, 그래서 몇 번이나 확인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 얼마나, 어, 얼마나 두려운 마음이 들었겠어요. 두려운 마음이 들었지만 결국 이삭은 그 속임에 넘어가면서 에서인 줄 알고 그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그러면서 축복하는 내용 이십칠 절 하반절부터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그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한다. 이십구 절의 내용은 언약적인 축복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받기를 원한다. 이십구 절에 있는 내용은 자신의 아버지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그리고 자식에게 계속 언약의 복으로 이어지게 되는 그런 내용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의 복이 결국은 야곱에게 임하게 되는 것들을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당시에는 선지자라든지 또 제사장 이런 직분들이 구별되지 않았던 때이기 때문에 족장들이 이러한 역할들을 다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결국 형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그러한 복을 받게 되는 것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이삭은 누구인 줄 알고 여전히 알고 있는 겁니까? 에서에게 이러한 복을 하고 있는 줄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부터 상황이 더 꼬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축복을 받고 다 마친 다음에 마침내 에서가 들에서 사냥한 그 음식, 그 사냥을 가지고 아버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서 아버지에게 찾아옵니다. 아버지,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에서가 이야기합니다. 깜짝 놀라죠. 너는 누구냐? 아버지, 무슨 말씀입니까? 제가 에서 아니겠습니까? 제가 에서입니다. 이삭이 심히 떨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그러면 내게 이 사냥한 고기를 가져온 자가 과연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그것을 먹고 축복해서 그가 다 복을 받게 될 텐데 어찌하냐? 이러한 태도를 보이죠. 에서가 통곡을 합니다. 아버지, 나를 축복해 주소서, 나를 축복해 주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라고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이나, 이번까지 두 번에 걸쳐서 자신을 속인 이 야곱이 얼마나 미운지 아버지에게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번이 두 번째라는 거죠. 옛적에는 팥죽 하나를 가지고 내게 장자의 명분을 빼앗으려고 했었는데 이제는 또 지금 아버지가 하는 이 축복을 또 빼앗았다고 울면서 아무리 울어도 이삭조차도 그것을 자기 마음대로 함부로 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계속 간청하는 이 에서를 향하여 야곱이 기도해 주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복을 빌어주는 내용보다는 앞으로 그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언적인 내용인데 그 내용은 어떻게 보면 거의 저주와도 같은 그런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다 하는 사실이죠. 삼십팔 절 말씀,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 아버지가 빌 복이 하나뿐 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소리를 높여 울었더니 이삭이 이제 축복한다 싶은데 그 축복의 내용이 아니라 그가 장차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언적인 내용을 그대로 전달해 줍니다. 삼십구 절 중간에 보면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 버릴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한 겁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사실은 그와 거리가 먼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에서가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가 가까이 오니까 마음이 결심했습니다. 야곱을 내가 죽여버릴 거다. 이러한 결심을 하게 돼요. 이것을 또 누가 알아채냐면 그의 어머니였던 리브가가 이것을 알아차리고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형 에서의 이 분이 가라앉게 될 때까지 이 야곱을 자신의 고향 땅으로 좀 피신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사십사 절에 노가 풀리기까지 몇 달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이러다가 둘 다 다 이렇게 하다가 둘 다 잃어버릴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이 리브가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기대하기로는 몇 달 정도 기대를 하고 야곱을 이제 자신의 고향 땅으로 보내는데, 이제 우리가 읽어가겠지만 이 돌아오는 시간이 몇 달이 아니라 이십 년 세월입니다. 이십 년 동안을 돌아오지 못하고 그곳에서 보내면서 연단받는 시간들이 야곱에게 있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리브가가 왜 에서보다 야곱을 더 원했을까 할 때 이 에서의 행동이나 이런 걸 보니까 그곳에 사는 여인들을 아내로 취한 것들이 마땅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염려거리가 된 거예요. 가나안 사람에게서 아내를 취한 것으로 인해서 리브가의 마음이 굉장히 서운하고 안타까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기대하기는 이 야곱의 아내만큼은 가나안 땅에서 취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이 표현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런 이야기, 너무 잘 아는 이야기인데 이런 이야기를 보게 되면 가정이 상당히 원만하지 못했고 또 서로 신앙 안에서 하나가 되지 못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상당히 혼란스럽고 가족들 간에 서로 속이고 하는 일들을 하는 것들이 별로 바람직한 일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일들 가운데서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런 가정의 여러 어지러움과 혼란스러움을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혼돈스러운 상황을 질서 있게 하나하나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고 악의 모습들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으로 바꿔 가시는 일들을 하나님이 준비해 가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자세를 갖는 것보다도 어떻게든지 인간적인 방도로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하다가 항상 문제를 그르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분의 하신 약속을 이루어가고 계시다 하는 사실들을 보게 돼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는 항상 잘 구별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좋게 인도하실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해도 괜찮다, 이걸 정당화하는 자세를 갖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주의 뜻을 따라 잘 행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대하고 살아야지, 우리가 아무렇게나 해도 하나님은 다 해주실 거니까 된다, 이런 식의 생각은 바람직하지 않다 하는 겁니다.
영적인 분별력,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올바른 이해, 또 그에 대한 순종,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항상 요구되고 있는 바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면서 또 그분의 바라심이 무엇인가를 늘 기억하며 그분 안에 살기를 다짐하면서 우리의 선한 행실, 올바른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잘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더욱더 힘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교훈을 마음에 새기면서 또 이 하루 주와 함께 힘내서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아버지 앞에 저희의 걸음 인도하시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신 대로 이곳에 교회를 이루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오늘도 주시는 주의 말씀을 함께 읽고 교훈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곱의 생애에 대한 이야기, 그것을 저희가 읽어가면서 특별히 이삭이 나이가 들었을 때 그의 시력이 어두워졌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그의 영적인 분별력도 많이 연약해져 있는 모습을 저희가 살펴봅니다. 순조롭고 순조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보다는 여러 무리 속 혼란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살펴봅니다. 그럼에도 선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런 부분들을 질서 있게 인도해 가시는 부분을 저희가 살펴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 인생 넘어 영원 잇대어 살아가게 하신 주의 은혜에 늘 기억하면서 주의 뜻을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저에게 알려주신 선하고 분명한 뜻을 늘 마음에 새긴 자로 힘써 순종하며 살면서 저희 행실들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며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저희들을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